말이 많았던 파월 의장 해임설은 결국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 금리 인하를 압박했던 트럼프는 지난 22일 파월 의장 해임설은 언론이 과도하게 보도했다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고위 관료들의 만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해임에서 얻을 이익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JP모건에서는 Fed의 독립성이 약화되면 관세로 인해 상향된 인플레이션 압력이 더욱 높아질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파월 의장이 정부 의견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이다 해석됩니다. 이번 주 주요 지표 살펴보겠습니다. 25일 발표된 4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이전보다는 약간 오른 52.2로 확인되었고요. 관세 여파로 꺾인 심리가 지난번보다는 올랐지만 회복될 조짐으로 판단하기는 아직 어려워 보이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번과 동일한 수치가 발표되며 지지부진한 흐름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발표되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번보다 약간 하락한 184만 1천 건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최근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중국과 무역 합의는 2, 3년이 걸릴 수도 있다. 중국과의 회담 일정은 아직 정해진 것이 없다라고 말이죠. 미국이 중국에 부과한 145% 관세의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관세 문제는 장기전으로도 갈 수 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내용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